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한 부분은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은 사 번, 삼 번은 삼 번, 사 번은 일 번, 오 번, 육 번, 이 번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답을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이론 마저 할게. 재난간호 하겠습니다. 재난간호에서 요거는 이제 기출문제로 나왔었는데, 재난에는 자연재난이 있고 사회재난이 있거든요. 자연재난, 자연재난하면 이런 거겠죠. 뭐 태풍, 홍수, 뭐 지진, 황사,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 사회재난이요. 사회재난하면 이제 화재, 교통사고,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일정 규모 이상의 피해와 에너지, 공, 통신, 교통, 이런 것들도 해당이 되고요. 감염병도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코로나가 유행하고 있어요. 이것도 사회적 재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축전염병 확산하는 것도 사회적 재난이에요. 예, 그렇게 해서 두 개를 크게 나눌 수도 있구나. <clears throat> 그럼 이렇게 재난이 터졌을 때 어떤 단계를 거치냐, 재난의 관리, 재난관리의 단계를 보시면 얘도 시험 문제 좀 나올 수도 있는데, 자, 일단 예방, 완화 단계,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대비 단계, 그 다음에 대응 단계, 그 다음에 뒤로 가시면 복구 단계. 크게 네 개의 단계로 나뉘는데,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예방 단계, 그 다음에 대비 단계, 대응 단계, 복구 단계. 그래서 크게 네 개. 제목은 당연히 외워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예방 단계는 그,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예방이에요. 그래서 그 재난이 그 일이 터지지 않게 예, 예방을 하는 거를 예방 단계라고 하는 거고요. 대비 단계는 뭐냐면 그 일이 일어났다고 치고 연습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 대비 단계라고 하는 거고, 우리 가끔가다 우리 가끔가다 뭐 화생방 훈련 이런 것도 하잖아요. 이런 것들 미리미리 훈련하는 거를 대비 단계라고 하는 거고, 대응 단계는 이제 사건이 터진 거야. 사건이 터져서 이제 거기에 대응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복구는 말 그대로 복구요. 요 세 번째 단계, 요 네 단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대응 단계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예방. <clears throat> 예방은 옆으로 쭉 가시면 옆으로 봅시다. 천백이십오 쪽에 위험 요인을 줄여서 재난 발생의 가능성을 낮추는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단계, 예방 단계입니다. 자, 대비 단계는 음, 이렇게 예방 단계 노력에도 불구하고 재난 발생 가능성이 높아 이랬을 때 이거를 어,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뭐 보시면 즉 비상시 효과적인 대응을 하기 위해 취해지는 준비 활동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대응 단계는 이제 사건이 터진 겁니다. 자, 사건이 터졌을 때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지역 통제단이 이제 세워지는 거죠. 자, 지역 통제단은 다시 둘로 나뉘는데요. 현장 지휘소하고 응급의료소로 나뉘어요. <clears throat> 현장 지휘소는 우리랑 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랑 상관이 있는 건 응급의료소예요. 그 응급의료소 쪽으로 좀 깊게 들어갈 건데, 응급의료소 하면 제일 높은 사람이 소장일 거 아니에요. 소장은 그 지역의 보건소장이 소장이 됩니다. 그리고 응급의료소 안에는 다시 세 개의 반으로 나뉘는데 분류반, 응급처치반, 이송반이요. 그러니까 대응 단계에서는 크게 둘로 현장 지휘소, 그 다음에 응급의료소, 응급의료소, <clears throat> 정확히 따지면 그쵸, 응급의료소, 응급의료소의 제일 높은 사람은 소장, 소장님은 이제 보건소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응급의료소는 같이 다시 소 세 개로 나뉘는 거죠. 그래서 분류반이 있고, 그 다음에 처치반이 있고, 그 다음에 이동반, 이송반이 있어요. 분류반은 분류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쓰러져 있을 거 아니에요. 쓰러져 있을 때 내가 이제 분류반은 분류를 하는 거야. 이 사람 빨리 응급처치 들어가야 돼. 이 사람은 좀 있다가 들어가도 되겠어. 이 사람은 돌아가신 분이야. 이 사람은 집은 집에 가도 괜찮아. 이렇게 해서 말 그대로 네 단계로 나눠요. 그래서 돌아가신 분은 까만 딱지, 까만색, 검정색, 그 다음에 좀 약간 응급이야, 그럼 빨간색, 이런 식으로 해서 가슴에다 이렇게 펴딱지 붙이고 가는, 붙이고 가는 거죠. 그런데 이분은 금방 돌아가실 것 같아. 그러면 내가 분류하다 말고 바로 씨피알 들어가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분류만 하고 갈까요? 네, 분류만 하고 갑니다. 왜냐하면 이걸 씨피알을 하다 보면 그 다음에 뒤에 오는 처치반이랑 또 오버랩이 되거든요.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나는 분류반이면 펴딱지만 붙이고 막 가는 거야. 붙이면 다 가. 가. 그러고 나서 바로 뒤쫓아가서 처치반이 돌아가신 분은 어쩔 수 없고 지금 상황이 아주 급하신 빨간 딱지, 빨간색 딱지가 붙어있는 분을 대상으로 빨리 응급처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처치를 하고 이송반은 이제 이송을 하는 건데, 이송할 때도 대부분 제일 아까 빨간 딱지 붙이신 그분을 먼저 이송을 할 겁니다.